네, 오 번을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보면, 자, 이 그래프는 식 전체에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어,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요. 좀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일, 마이너스 오가 꼭지점이 되겠죠. 네, 일, 마이너스 오가 이 정도 있다고 합시다. 네, 여기에서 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x축 아래 부분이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오겠죠. 올라오는데 그 올라오게 되는 지점이 어, 아래쪽이 마이너스 오였으니까 플러스 오까지 올라오게 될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이제 아래쪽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사라는 상수함수를 그려줘야겠죠. 자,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원래 y절편이 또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여기 y절편이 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상수함수보다 작은 범위, 그러니까 이런 범위를 구해야겠죠. 이 범위를 구해야 될 테고, 자, 그래프로 푸는 거니까 가, 가능한 계속 적극적으로 그래프를 이용해 볼게요. 여기 지금 축이 일인데 여기가 영이잖아요. 사, 영 콤마 사잖아요. 그럼 여기는 이 콤마 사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쪽은 네, 그 교점의 x좌표가 영과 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바깥쪽에 교점 x좌표는 그냥 이 식이 같다고 놓고 푸는데, 아, 이 부분은 지금 이미 절대값이 양수일 때 원래 그래프 식이니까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풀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다, 이런 상황이겠죠. 뭐 갖다 놓고 푸는 거니까 방정식으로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 이 이렇게 해서 근이 이쪽 근이 사가 나왔고 이쪽 근이 마이너스 이가 나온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하고 영 사이하고 이하고 사 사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답이 어, 부등식 자체에 등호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영 사이 또는 이에서 사 사이 이렇게 풀리게 되겠죠. 그 아래 문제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로 풀어, 풀어보자면, 네, 이 직선 그래프는 그냥 그래프를 그리기가 되게 쉽죠? 그 꺾인 점이 삼분의 x가 삼분의 이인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당연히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직선이에요. 휘어서 죄송해요. 자, 그리고 이제 X, Y축은 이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음, 기울기가 얘가 이제 마 삼이니까 여기가 세 배가 돼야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가 될 겁니다. 아, 뭐 여기 y절편이 마이너스 이였던 게 꺾여 올라와서 플러스 이라고 생각이 되겠죠? 자, 그럼 상수함수 팔을 그려줄 필요가 있겠네요. 상수함수 팔을 그려주면은, 네, 팔은 좀 많이 위쪽에 있겠죠? 네. 그리고 역시 그래프를 적극적으로 이용해 볼게요. 이게 직선이니까 y값이 육 차이가 나면은 기울기가 뿔마 삼이니까 어, 여기가 영이고 어, 여기는 이제 영의 대칭인 점 삼분의 사가 되겠죠. 가운데가 삼분의 이니까. 근데 기울기가 삼이니까 육 올라갈 때 x값은 이만큼밖에 안 움직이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예요. 여기 값은 삼분의 사에서 이만큼 더 간치니까 삼분의 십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팔보다 큰 범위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그래프를 좀 더 위쪽으로 뻗어줘야지 잘 보이겠네요. 네. 팔보다 큰 범위는 이런 범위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이하고 삼분의 십의 바깥 범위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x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부등식의 등호가 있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삼분의 십보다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크거나. 네, 육 번도 역시 그래프로 풀어볼게요. 이 그래프는 네, 아, 원래는 이제 마이너스 오만큼 내려간 지점에서 시작한 이제 축이 y축인 그런 그래프인데 역시 아랫부분을 꺾어 올릴 테니까 플러스 오까지 올라가겠네요. 아이고, 플러스 오까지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자, 아랫부분은 안 보이게 지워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상수함수를 그려봐야겠네. 상수함수는 사니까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사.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지금 여기 바깥쪽이 원래 함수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절대값이 양수로 풀렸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오는 사, 이걸 기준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x제곱은 구니까 뿔마 삼인 걸 알 수 있네요. 여기 좌표가 뿔마 삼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안쪽 그래프는 음수일 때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사인 상황이죠. 그럼 x제곱이 일인 상황인 거니까 뿔마 일이겠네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플러스 일. 그리고 내가 구하는 범위는 사보다 작은 범위니까 이 범위예요. 이 절대값 그래프가 사보다 작은 범위. 그러니까 사이 범위죠. 등호가 있고, 그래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사이, 일과 삼 사이. 답은 x는 마이너스 삼 이상, 마이너스 일 이하 또는 일 이상, 삼 이하 이렇게 풀리게 되겠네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문제도 음, 그래프로 풀어보겠습니다. 역시 직선 그래프고 직선 그래프는 그리기가 편하죠. 꺾인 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게 확실하죠. 그리고 기울기는 뿔마 이로 얻어지겠네요. 기울기가 뿔마 이로 이렇게 얻어질 테고요. 아이고야. 그리고 이제 y축은 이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상수함수 오를 그려줘야겠죠. 상수함수 오는 좀 뭐 높이 있을 테고요. 그보다 그 절대 그래프가 큰 범위니까 이제 이쪽 범위가 바깥 범위가 나오겠네요. 교점만 구하면 되는데, 역시 이제 기울기가 이인 걸 이용하면 이게 영부터 오까지 이만큼 올라가려면은 아, 이분의 오만큼, 예, 이분의 오만큼 x가 가야, 가고 그래야지 y가 오만큼 올라가겠죠. 기울기가 이니까. 네, x와 y가 두 배니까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오만큼 여긴 플러스 일이 되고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만큼 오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굳이 식을 사용하지 않고도 범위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등호가 없는 범위니까 x는 마사 미만 또는 x는 일보다. 어, 칠 번에 일 번도 그래프를 그려보자면 역시 직선 그래프니까 간단하게 예, 마이너스 일에서 꺾이는 걸 알 수 있고 기울기는 그냥 뿔마 일이 되겠네요. 이렇게 뻗어나갈 테고요. y축은 이 정도 있겠죠. 음. 그리고 이제 어, 이번엔 상수함수가 아니고 이엑스 플러스 오라는 오 정도에서 기울기가 이니까요. 아마 이분의 오까지 이렇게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분의 오까지 이렇게 하는 그런 그래프인데, 아, 네, 이 그래프가 기울기가 더 급격하고, 어, 이 파란색 그래프는 기울기가 플러스 일밖에 안 되니까 점점 벌어지게 될 거예요. 네, 더 이상 만나진 않겠죠. 네, 교점은 딱 이거 하나인 거고요. 어, 절대값 그래프가 더 큰 범위니까 절대값 그래프 더 빨간색보다 파란색이 더 큰 범위는 이 범위네요. 네, 그래서 이 교점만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교점은 그냥 이제 이쪽 그래프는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걸 보니까 이게 음수로 풀린 그런 식인 걸 알 수 있어서 이런 식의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럼 삼 엑스가 마이너스 육이 되고 x가 마이너스 이인 걸 알 수 있겠네요. 이 지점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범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근데 등호가 있으니까 x는 마이너스 이 이하이다 이렇게 풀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시면요. 이 번은 네, 절대값이 여러 개 있는 경우는 꺾인 점 가지고 푸시면 좋다고 했죠. 꺾인 점이 이쪽 함수를 생각하면 영, 자, x가 영이면 여기는 영 대입하면 이가 되겠죠. 영, 이에서 꺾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이일 때 꺾이는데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은 예, 역시 이, 이 두 개, 두 가지가 꺾인 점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꺾인 점을 표현을 해볼게요. 영하고 이, 이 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이 점이 꺾인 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은 네, 이보다 큰 범위에서는 기울기가 이 엑스인 걸 알 수가 있죠. 기울기 이로 그리면 되고요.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둘 다 마이너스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이는 이어질 테고요. 이런 식의 그래프고, 그 다음에 그것과 비교하는 이 직선은 이제 오 정도에서 기울기가 일로 가는 건데, 기울기가 일로 가기 때문에 여기 기울기가 이인 그래프하고 결국 언젠가 마주치게 되겠죠. 자, 이제 그 지점을 찾아내서 어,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큰 범위니까 이제 이 안쪽 범위가 될 것 같아요. 네, 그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찾아보는데 어, 지금 이쪽 그래프와의 교점은 둘 다 양수일 때니까 아, 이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x 플러스 오가 같을 때네요. 그럼 x는 칠 되겠네요. 이제 이 지점의 좌표는 칠이에요. 음. 그 다음에 이쪽은 둘 다 음수일 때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게 x 플러스 오일 때가 되는 거고, 그럼 삼 엑스가 마이너스 삼일 때니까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네요. 네, 이렇게. 그래서 그 사이 범위고 등호가 없으니까 x는 이제 팔 번 역시 그래프로 풀어보겠습니다. 이 절대값 그래프 먼저 그려보자면은 삼에서 꺾이게 될 테고 기울기는 뿔마일로 이렇게 뻗어나가게 될 겁니다. 그 y축은 이 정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하는 직선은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삼이에요. 네. 뭐 한번 만나겠네요. 음, 이게 이쪽은 이제 벌어지는 거니까요. 안 만나겠죠.
자, 절대값 그래프가 위쪽에 있는 거니까 범위는 이제 이쪽이 될 것 같습니다. 파란색이 위쪽에 있는 범위니까 이 교점의 좌표만 구하시면 되는 거고, 아, 이 꺾여 있는 그래프 이쪽, 이쪽 이제 절대값이 음수일 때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같을 때, 그러니까 사 엑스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어, 계산을 잘못했나? 양수에서 만나는 것 같죠? 어, 아, 아이고야, 선생님이 그래프를 처음부터 잘못 그렸네요. 꺾인 점이 마삼이죠? 네. 자, 죄송합니다. 그래프를 후딱, 네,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음, 마이너스 삼에서 꺾이는 그래프 기울기가 뿔마 일인 거고요. 그 다음에 y축은 이 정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비교한 직선은 마이너스 일부터 기울기가 삼이니까 얘는 이제 만나겠네요. 이렇게 만나게 될 테고, 그 다음에 절대값 그래프가 더 큰 범위니까 아, 보면은 이제 이쪽 전체에서 절대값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보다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점만 구해서 그거보다 아래 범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둘 다 양수일 때 비교하는 거니까요. 양수일 때 식을 풀어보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x 더하기 삼이고 이 엑스가 사니까 x는 이가 나오겠네요. 음. 이 교점 좌표가 이고 그래서 x는 이보다 작습니다. 등호가 없네요. 그리고 이제 팔 다시 이 번 여기는 예, 역시 절대값이 두 개 있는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꺾인 점 가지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쪽은 영이지만 이쪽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삼이 되죠. 마이너스 일 콤마 삼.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에서 꺾이게 되는데 여기는 영이지만 여기다 이 대입하면 또 삼이 되죠. 이 콤마 삼 이렇게. 그래서 예, 마이너스 일 콤마 삼과 이 콤마 삼을 먼저 확인하고 꺾인 점을 그리고 일, 이. 그 다음에 어, 둘 다 양수인 이보다 큰 범위에선 기울기가 이인 걸 알 수 있고요. 둘 다 음수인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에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걸 알 수가 있죠. 사이는 이어질 테고요. 비교하는 상수함수는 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네요. 근데 또 기울기가 이니까 이렇게 두 칸 올라가면은 옆은 한 칸 올라가겠죠. 그런 것을 이제 생각하면 이 교점을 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삼일 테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두 칸 올라갈 때 한 칸 옆으로 갈 테니까 마이너스 이겠죠. 그리고 그 상수함수보다 작은 범위니까 이 사이 범위가 되겠네요. 등호가 있으니까 답은 x는 마이너스 이.